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. 고배 방송을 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지금 멤버십을 하시고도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영상 찍고, 네, 간혹 좋은 경기 있으면 올려드릴게요. 네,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 경기 시작했어요. 좀 늦었어요. 네, 도쿄베르디 대 시미즈, 네, 시미즈 역배 보이고요. 프렌승 보입니다. 네, 멤버십 아직 구매하셨는데 아직 연락 안 되신 분은, 네, 마치다 대 히로시마, 네, 어웨이 승, 마인승까지 보고 있습니다. 네, 핸디 보험 볼게요. 오이타 대 삿포로, 네, 메인은 무승부 보고요. 프렌입니다. 네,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멤버십 하시고 연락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은 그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, 카카오 KIMHAKJ5879 빵빵빵 연락 주세요. 톡이 어려우신 분은, 네, 010, 네, 빨육지 빠, 네, 오빠 빠싸로 연락 주세요. 네, 지금 설명드렸어요. 지금 연락 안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없어요. 네, 지금 히로시마까지 했죠. 오이타 했고요. 네, 울산대 FC 안양, 네, FC 안양 승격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분석기는 2대1을 가르치고 있지만 저는 제 분석을 믿고 안양 무승부 메인으로 해서, 네, 프렌 그리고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웨스턴 시드니 대 메가더 장군, 메가더 장군이라 그러죠. 메가더 장군 50% 승 보네요. 근데 저는, 네, 무승부에 프렌 보도록 할게요. 네, 전북현대 대 김천상무, 네, 제 분석기는 1대1 나왔어요. 근데 제 배당 분석은, 네, 전북현대가 학살하는지, 네, 전북현대 승의 마인승 핸디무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대구FC 대 강원FC, 네, 1대2 분석기가 결과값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양민혁이 없지만 그래도 강원이 거뜬히 이겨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지금 제 배당 분석은 강원 마인승까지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강원 승, 핸디무 보험 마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예멘 대 이란, 그냥 애누리 없습니다. 네, 그냥 전체 배당을 놨을 때 125랑, 네, 320이 만났을 때, 네, 이란이, 네, 2.0 마인승까지 들어오고요. 네, 운이 좋으면, 네, 이 3.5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. 네, 다음 경기 네이먼 대 알메르시티. 지금 보시면 제 배당이 전체 배당을 놨을 때 이렇게 만나잖아요. 그러면 얘는 승이 없어요. 그럼 얘도 없는 거예요, 다. 그렇기 때문에 네이메헌 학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혹시 모르니까 보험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다음 경기 사우디아라비아 대 이라크. 네, 제 배당이 전체 배당을 놨을 때 얘랑 얘랑 만나면 148은 없습니다. 그럼 얘도 없고 얘도 없습니다. 네, 영국이 그랬다 해서 무조건 무승부가 아니에요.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왠지 학살할 것 같아서 네, 마엔승까지 보도록 할게요. 핸디문은 385 조합에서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인도네시아 대 우즈베키스탄. 네, 지금 배당은 전체 배당을 놨을 때 이렇게 만나잖아요. 그러면 얘 승이 없는 거예요. 120은. 그죠? 그 얘도 없고 얘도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건 무승부의 프렌이다. 프렌 개꿀 배당이네요. 근데 또 와, 인도네시아가 또 역배날 수도 있으니까 보험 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. 8시 30분 경기까지 지금 최대한 드리고 저 또 분석하러 가야 돼요. 지금 하루 종일 분석하는데 너무 힘드네요. 어제는 진짜 역배 많이 잡았습니다. 네, 어제 미친 적중률 다들 영상 보셨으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. 피오렌티나 대 코모. 코모도 아니고 코모래요. 근데 피오렌티나 95%승 없습니다. 182랑 176이 전체 배당을 놨을 때 만나면 얘가 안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코모가 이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프렘 보고요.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이었습니다. 네, 지금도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를 위해 멤버십 가입하시고 연락 안 되시는 분 꼭 보세요. 멤버십 하시고 못 오시는 구독자를 위해 카카오 아이디 보여드렸고요. 연락주세요. 톡이 어려우신 분은 010-8678-5884로 연락주세요. 네, 여기까지 캡틴김이었습니다. 네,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이만큼 성장한 것 같습니다. 제 성장한 만큼 더 좋은 분석으로 다가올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저 믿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아직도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예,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또 영상 준비해서 한번 또 오도록 할게요. 그때 뵐게요, 여러분들. 바이바이.